그 유수의 하이파이 하이엔드 오디오를 수입하고 있고요. 근데 그 중에서 이번 쇼에서 지금 소개해드릴 거는 저희, 저희가 주력으로 하고 있는 그리폰이라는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지금 이 트라이던트라고 지금 메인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 그 라우드 스피커를 통해서 이제 지금 소리가 나오고 있고요. 지금 여기서 주목 새로 지금 선보인 제품이 이도스라는 씨디 플레이 제품이 있습니다. 이 제품은 기존에 미카도 시그너처라는 원래 플래그십 씨디 플레이어가 생산되고 있었는데 그 후에 이제 새로 지금 새롭게 이제 선보이는 제품이고요. 에스에이씨디나 다 돌아가는 유니버설 플레이어가 아니라 레드북 씨디예요. 근데 레드북 씨디라는 건 단순히 씨디만 돌아가는 플레이어를 말하는 거고요. 근데 아마 현존하는 씨디 플레이어 중에서 가장 음질이 뛰어나고 해상력이 좋고 고가의 씨디 플레이어라고 볼 수 있어요. 근데 특, 특징적인 것은 이 디자인이 좀 파격적으로 생기긴 했지만 또 안에 보면은 그 칼리오페라고 전에 나오는 고가의 디에이씨 제품을 생산하는 게 있었는데 그 제품 라인에 그대로 고스란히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굉장히 좋은 퀄리티로 음질을 들으실 수가 있고, 뭐 컴퓨터를 통해서 파일이라던가 여러 가지 다양한 인풋을 통해서 다양하게 음악을 들으실 수 있고요.